안녕하세요. 땅사모TV 조소장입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영천시 화산면이라는 곳입니다. 북영천 IC에서 차로 한 10분 거리 정도 보시면 되고요. 시내랑은 한 20분 정도 떨어져 있는 조용한 시골 마을입니다. 마을과는 직선 거리로 한 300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이고요. 요 뒤쪽으로 보이는 땅이랑 같이 이렇게 한 필지로 있었는데 이제 이렇게 188평 이렇게 분할을 해서 따로 별도 필지가 나와서 188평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고요. 여기 청양말뚝 보이시죠? 여기서부터 저 앞쪽으로 포장길까지 오늘 소개시켜드릴 188평 땅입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전체 평수에서 40% 건축이 가능합니다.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앞쪽으로 저 끝에 차 보이는 데 있죠? 흰색 차. 그 뒤쪽으로 마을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오른쪽 편으로 전원주택 두 동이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안 보입니다. 땅 모양도 네모 반듯하고 지금 우리 토지까지 2.5m 폭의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는 주말농장 하시는 분들이 몇 팀 계시고요. 저 끝까지 전봇대 보이시죠? 전봇대 안쪽으로 산 안에 들어가시면 이제 또 농장이 하나 더 있습니다. 길은 얼마 전에 조금 더 확장을 했습니다. 그리고 우리 본 토지 바로 옆으로 조그마한 개울물이 있어서 이제 여름에 일반적인 땅보다는 개울이 이렇게 흐르면은 조금 시원하고 뒤쪽으로 산을 이렇게 받치고 있고, 일단은 모든 조건은 <clears throat> 외집분들이 주말농장 하시는 분들이나 전원주택 하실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릴 만한 그런 토지입니다.
매매 금액은 4,900만원이고요. 주변을 둘러보시면 산과 산 사이에 지금 현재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위치를 하고 있고, 바로 우리 땅 건너편으로는 이제 외집분이 주말농장을 이쁘게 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그리고 여기 개울가 물이 산에서 산물이 내려오는데 그 위쪽으로 저수지가 있어서 사시사철 물이 이렇게 마르지 않고 계속 이 정도 수량은 유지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. 이상 땅사모TV 조소장이었습니다.